구독자 여러분, 네, 오늘도 구독자분들께 펫을 나눠주려고 닌자 전설에 접속했습니다. 그래서 펫을 만들려고 복제하는 곳으로 왔고요. 네, 어둠의 정령 펫으로 복사를 겁나게 겁나게 눌러, 막 눌러, 겁나게 눌러서 펫을 440마리까지 복제를 한 다음에 440, 390, 400, 420, 420, 430, 440. 원래는 컴퓨터로 하면은 이렇게 오토 클릭 마우스로 하면 되는데 지금은 그냥 간단히 간단히 만들러 손으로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펫을 누르고 자동 진화, 이렇게 하면 440마리가 진화를 했습니다. 어? 그림자 폭격 펫이 없네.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다시 한번 복제를 하려고 어둠의 정령 펫을 찾는데 이게 또 없네. 어둠의 정령 펫이. 그렇다면 어둠의 정령 펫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동진화. 자, 됐습니다. 다시 어둠의 정령 펫으로 다시 440마리를 또 440번 눌러야 돼요. 막 눌러. 지금 구독자분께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갖고 빨리 복제하고 가야 돼요. 자, 막 눌러. 컴퓨터로 하면은 편한데 지금은 핸드폰으로 하는 거라 이렇게 손으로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구독자님. 아, 그나저나 그 허팝의 보물찾기, 진짜 너무 아까워요. 진짜 보자마자 바로 출발했으면 됐는데, 좀 시간을 끌어갖고 너무 아깝네요.
자, 됐습니다. 이제 구독자분께 펫을 주러, 자, 오셨다. 이분이고요. 이분한테 펫을 나눠드리기로 약속을 해서 이렇게 만났습니다. 교환을 하고 이분 아이디, 일단은 소용돌이 엘리트 펫 2마리하고 그 다음 그림자 폭격 4마리 이렇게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소개도 그럼 즐겜 빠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